종목의 개수는 꼭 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 투자 종목 수를 많이 늘리면 분산 투자해서 리스크가 줄어든다고 하던데요. 그런데 저는 이 문구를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정말 싫어합니다. 투자 환경이 어려워질 때마다 항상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은 예측의 영역이 아니라 대응의 영역이다. 그런데 대응을 하려고 막상 생각을 해보니까 대응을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더라. 그래서 오늘은 제가 리스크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집중적으로 해보겠습니다. 투자를 하면서 리스크라는 말을 많이 접하긴 하셨을 텐데 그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리스크를 우리말로 바꾼 위험이라는 단어와 가장 비슷한 의미의 영어 단어는 danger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다면은 danger와 리스크는 어떻게 다를까요? danger는 말 그대로 위험해서 하면 안 되는 것을 의미한다면 리스크는 불확실성에 노출된 정도를 의미합니다. 실제로 리스크를 측정하기 위해서 변동성을 계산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죠. 그래서 리스크는 안 좋은 방향으로 가는 경우도 포함하지만 긍정적인 상황으로 바뀔 수 있다는 의미에서 upside risk라는 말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리스크와 관련된 논문을 써서 석사 학위를 받았기 때문에 리스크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요. 당시에 교수님께서 저에게 하셨던 질문 하나가 생각납니다. 위험관리, 리스크 매니지먼트라고 하는데 관리할 수 있는 리스크가 과연 리스크라고 할 수 있니? 머리를 한 방 세게 맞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대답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위험관리는 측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라고 말이죠. 위험이 관리의 대상이 될 수 있느냐 여부는 여전히 논란이 있지만 리스크 관리의 시작은 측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자, 리스크를 측정해야 된다. 오케이. 그럼 뭐부터 하면 될까요? 리스크 관리 하면은 많은 분들이 우선 회피하던 손실을 대면하기 위해서 계좌를 열어보고 아, 손실이 이렇게 많이 났군 이렇게 할 텐데 이것이 리스크를 측정하는 것일까요? 안타깝게도 이것은 손실을 측정하는 것이지 리스크를 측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에이치티에스에 떠있는 손실, 로스는 이미 확정돼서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어떠한 불확실성도 없기 때문이죠. 여기서 손실과 리스크가 다른 이유로 넘어가면 되겠네요. 많은 분들이 손실이 발생해서 주식을 파는 것을 리스크 관리라고 생각하시지만 죄송하지만 이것은 손절매이지 진정한 의미의 위험관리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보면 손절매는 이미 일어난 일을 뒷수습하는 개념이라면 리스크 관리는 앞으로 일어날 수도 있는 일에 미리 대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손절매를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것이라고 한다면 리스크 관리는 소를 잃기 전에 외양간을 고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물론 소를 잃고 나서라도 외양간을 고치는 것이 그렇지 않은 것보단 낫지만 진정한 의미의 리스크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다른 개념을 생각해야 됩니다. 아마 이쯤 되면 다양한 질문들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일어나지도 않는 일을 어떻게 대비하냐? 일어나지도 않는 위험을 어떻게 측정하냐? 이런 고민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기관 투자자들은 과거의 사례를 바탕으로 시뮬레이션도 해보고 스트레스 테스트 같은 것도 해봅니다. 물론 정확하게 계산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이렇게 리스크를 미리 측정해보고 시뮬레이션 해보는 것은 최악의 상황에 빠져서 혼에 몰리지는 않게 해주는 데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는 리스크라는 것은 위험한 것이 아니고 불확실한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 시작은 불확실성을 측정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손절매라는 것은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는 것이고, 진정한 의미의 리스크 관리는 일어나지 않는 일을 대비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마도 시장이 어려워질수록 여러분이 많이 듣게 되실 이야기는 이번엔 다르다, This time is different 라는 이야기가 될 겁니다. 그런데 이번엔 다르다라는 말은 월가에서 가장 큰 비용을 치렀어야 하는 용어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주식시장이 조금 빠질 때마다 언제나 이번엔 다르다 라고 호들갑을 떨면서 주가가 더 빠질 것이라고 했죠. 하지만 그런 생각을 했던 사람들은 하나도 돈을 못 벌었을 겁니다. 매번 이번엔 다르다라고 하면서 주식시장을 떠난 사람들은 큰 돈을 벌 기회를 모두 잃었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제 생각은 좀 다른데요. This time is different 라는 말이 틀린 이유는 This time is same, 이번에도 똑같다가 아니고 Every time is different, 매번 다르다 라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리스크 관리라는 관점에서 보면 This time is different 라는 단어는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번에도 결국 똑같이 다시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를 생각한다면 리스크 관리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과장된 어투로 위기팔이를 하고 싶다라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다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현재 상황은 This time is different라고 생각해보는 것이 최소 이, 삼 개월 동안의 수익률을 지키는 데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리스크 관리의 목적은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는 것, 생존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 혹시라도 이번엔 다를 수 있는 무엇인가가 있다면 더 많이 고민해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늘 그렇지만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에 베팅하는 것이 아니라 대비를 하기 위함이죠. 자, 리스크라는 말이 나오면 항상 따라 나오는 단어가 헤지라는 단어입니다. 이 헤지라는 단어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정말 다양한 위험이 있습니다. 금리가 올라서도 위험하고 외국인이 주식을 팔아서도 위험하고 환율이 올라가서도 위험하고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다양한 변수들 중에서 어느 한 가지 변수, 지수면 지수, 환율이면 환율, 이런 변수가 안 좋은 방향으로 움직이더라도 손실을 막을 수 있는 방법, 이것을 헤지한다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A, B, C라는 세 종목을 가지고 있다고 해볼게요. 이 세 종목을 끝까지 들고 가고 싶은데 주식시장이 너무 흔들릴 것 같아서 불안하다라고 한다면 주가지수 선물, 인버스 이티에프 이런 것들을 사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헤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 B, C 세 종목을 합쳐서 일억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오십 퍼센트를 헤지하고 싶다라고 하면 주가지수 선물을 오천만 원 정도 매도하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주식 일억을 들고 있고 오천만 원을 헤지했기 때문에 남는 규모 오천만 원만큼만 시장이 오르고 내리는데 노출이 돼 있다, 리스크를 줄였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리스크가 커진 부분도 있다는 것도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런 이유는 뭐냐면요, 일억에서 오천만 원을 헤지했기 때문에 오천만 원만 남는 것은 주식시장이 오르고 내리는 것에 대한 리스크는 줄어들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지만 혹시나 이런 경우가 생기면 어떡할까요? 에이비씨라는 종목의 주가는 빠졌는데 시장은 올라가는 경우를 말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손실이 확대될 수 있기 때문에 헤지를 한다고 해서 리스크가 모두 줄어드는 것은 아니다. 어떤 특정한 리스크는 줄어들지만 다른 쪽의 리스크는 커질 수 있으니 헤지를 할 때도 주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리스크가 또 남았는데요. 이 리스크는 기분 좋은 리스크죠. 상황이 많이 어려워졌기 때문에 upside 리스크를 생각할 필요는 없지만 upside 리스크라는 것은 주가가 많이 오를 수 있는, 예상과 달리 많이 오를 수 있는 리스크를 의미합니다. 늘 경험하는 것이지만 손절매를 할 때마다 주가가 급등하는 현상, 이런 것이 나타나는 것을 배 아픈 리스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다른 표현으로 upside 리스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가가 더 빠질 수 있다라는 우려 때문에 눈물을 머금고 손절을 했는데 갑자기 주가가 상승하는 것을 말하죠. 그래도 이런 리스크는 기분 좋은 리스크인 것 같습니다. 오늘 리스크 관리에 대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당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가가 이미 많이 하락한 상황에서 손절매를 하시라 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생존해서 투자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해 보기 위해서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첫 번째는 종목의 개수는 꼭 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한 리스크에 대해서 다 이해하시지 못하셨더라도 꼭 한 가지 스스로 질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종목의 리스크를 측정할 수 있습니까? 리스크 관리는 측정에서부터 시작한다고 했는데 만약 이 질문에 스스로 대답할 수 없다면 종목의 개수는 줄이시는 것이 맞습니다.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주식 투자 종목 수를 많이 늘리면 분산 투자에서 리스크가 줄어든다고 하던데요. 그런데 저는 이 문구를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정말 싫어합니다. 우선은 분산 투자가 갖는 리스크 관리를 원한다면 당장 모든 종목을 팔아치우고 지수 이티에프를 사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이죠. 두 번째 이유가 더 중요한데요. 리스크가 얼마나 되는지를 모르고 가지고 있는 종목은 매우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뭐 손절매를 하라는 말로 들릴 수 있어서 손절매를 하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는 upside risk에 대한 이야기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꼭 주식을 팔면 주가가 오르더라, 이런 이야기죠. 특히나 많이 하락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씩 오르는 것은 정말 쉬운 일입니다. 이렇게 배가 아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분할해서 개별 주식을 지수로 넘기는 방법입니다. Upside risk가 너무 무섭다면 이 방법을 통해서라도 저는 꼭 투자하신 종목의 개수는 너무 많이 늘려놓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수익률을 보지 마시고 현재 보유하고 있는 주식 전체 주식 중에서 그 해당 종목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익률을 보면 아, 이렇게 손실이 크게 나는데 어떻게 팔아 라고 생각을 하게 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전체 주식에서 각각의 주식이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되는지를 생각해 보면 생각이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수익률을 빼고 비중을 본 다음에 이 종목에 대한 conviction의 크기와 비중이 일치하는지를 고민하면서 투자 비중을 늘리고 줄이는 결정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리스크 관리, 손절매 이런 이야기들은 상처난 곳에 소금을 뿌리는 것처럼 꺼내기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리스크 관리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린 이유는 조금 늦었더라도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라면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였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생존 투자하시기를 응원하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효석 아카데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